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 그림으로 소통하는 청년 강춘혁 씨입니다. 헐렁한 티셔츠에 삐딱하게 쓴 모자까지 20대의 넘치는 열정과 패기로 북한의 실상을 알리고 있는 그림 작가 강춘혁 씨를 만나봅니다. 종이와 펜만 있으면 행복하다는 이가 있습니다. 굶어 죽을 만큼 힘든 상황에서도 펜을 놓을 수 없었던 것은 다름 아닌 꿈 때문이었는데요. 꿈꾸는 그림 작가 강춘혁 씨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9월의 어느 날. 올해 29살인 춘혁 씨는 한국 생활 13년 차인데요. 어린 시절부터 혼자 힘으로 이겨내는 것에 익숙해져서인지 집안 살림은 눈 감고도 척척입니다.
부모님 계신데 다 떨어져 살아가지고 저 혼자. 예.
힘든 건 없어요?
예, 뭐 워낙 오래 살다 보니 <laughs> 오래 혼자 살다 보니 익숙해졌어요.
아무도 없는 텅 빈 집안, 조용히 설거지를 끝낸 춘혁 씨가 노트를 꺼내듭니다. 혼자라는 외로움을 떨쳐버리기 위한 방법, 바로 그림 그리기인데요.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들을 흰 종이 위에 옮기다 보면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뭐 작가들의 작품 같이 보면서 아, 이런 건 재밌네 진짜 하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뭐 생각하면서 뭐.
어렸을 때부터 그림에 대한 재능이 남달랐던 춘혁 씨. 하지만 뛰어난 재능을 키우는 것보다 밖에 나가 식량을 구걸하고 배를 채우는 것이 더 우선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그의 작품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느껴집니다.
아, 이거는 수용소에서 이제 범죄 이제 본보기로 사람을 공개 처형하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저도 이런 장면은 수용소는 아니었지만 어릴 때 저희 고향에서 9살 때 처음으로 공개 처형하는 걸 봤었거든요.
어린아이의 눈으로 보고 듣고 느낀 북한. 춘혁 씨의 그림에는 굶어 죽어가는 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이 현실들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 북한 인권에 대한 것들, 아동 인권, 그리고 이제 제3국에 걸쳐 있는 저희와 같은 상황에 있었던 분들, 그런 사람들의 인권까지 다 포함해서 그 모든 거를 다 이야기해주면서 보여주는 그런 목적으로 작업을 한 거죠.
그의 아픈 기억은 책을 통해 세상에 알려졌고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는데요.
제 이야기를 책으로 내게 된 거예요. 프라모스와
수록된 모든 그림을 직접 그리며 그림 작가로서의 실력도 인정받았습니다.
먼저 벽을 쌓지 말고 먼저 벽을 허물고 허물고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라. 처음에는 저도 <clears throat> 그냥 뭔가 맞지 않으면 그냥 얘기 안 하고 제일 처음에 말을 잘 안 했어요. 사람들 처음 만나도 그냥 안녕하세요 뭐 이러고 이랬었는데, 그런 벽들을 조금씩 허물면서 사람한테 이렇게 다가가고, 그러면서 뭐 사람과의 적응도 나아지고, 예, 이 사회에서도 잘 적응할 수 있는 것 같고.
서울에 위치한 한 대학교. 춘혁 씨는 그림 작가인 동시에 미술대학에 다니는 학생인데요. 북한 이탈 주민이 아닌 실력 있는 예술가로 거듭나기 위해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대학을 선택했습니다.
1학년 때는 북한에서 온 줄 모르다가 나중에 작업하는 거 보고 알았는데 전혀 말투도 티도 안 나고 오히려 옷도 잘 입고 다니고 저번에 투블럭 해왔을 때 완전 연예인이라고
네, 여기 있다.
놀리고 그랬었는데 되게 과에서도 친구들을 잘 도닥여주는 그런 좋은 분이십니다. <laughs>
싹싹한 성격으로 어딜 가나 인기 만점인데요.
뭐지 이거?
12살에 시작한 한국 생활. 처음엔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오히려 어렵기 때문에 새로운 문화에 적응하기에는 더 수월했습니다.
또래 학생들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 다른 반 친구들에게 동생같이 살갑게 잘 대해주고 또 이제 미술 이외에도 다른 예능 쪽에도 네, 굉장히 많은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업 시작 전 강의실보다 자주 들르는 화방을 찾았는데요. 여기저기 미술용품이 가득하니 춘혁 씨에겐 보물창고가 따로 없습니다.
북한에서 뭐 거의 뭐 선전화? 막 뭐 돌격 앞으로, 막 모두 다 김매기 전투로 막 <laughs> 미제 치면서 막 때려부시자 하고 막 이런 그림들 막 보고 막 그랬죠. 그런 거 그리고 그런 그림들이 대부분이죠. 예, 거의 다.
종이와 연필 한 자루만 있어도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던 어린 시절. 그리고 싶은 것이 있어도 그릴 수 없었던 그때 그 시절의 한을 한국에 와서야 마음껏 풉니다.
예. 그렇죠. 가격표로 다 가지고 싶다. <laughs> 아, 돈만 있으면 다 가지고 싶다. 마음대로 막 그릴 텐데 쓰고 막. 그 어렵고 힘들게 살던 그 경험들이란 게 다 나중에는 그게 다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사람들과 같이 뭔 일을 하면 오히려 제가 더 많이 알지, 이런 하는 부분에서는 오히려 더 모르는 분들이 많을 때도 있거든요. 나이 뭐야 저보다 위래도 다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냥 그런 것들을 굳이 숨길 필요 없고 앞으로 통일돼서도 그게 크나큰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면에서는.
미대 4학년에 재학 중인 춘혁 씨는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작업실에서 보냅니다.
늑대도 한 마리 그려줘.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서로의 작품을 보며 자극을 받기도 하는데요. 조금 늦은 나이에 시작했지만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괜찮은데?
눈이 막 이렇게.
예, 지금 이게 실기실인데요. 예, 지금 동기 그림 작업하는 거 보고 있습니다. 유화 작업이나 이런 거는 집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라서 보통 수업 끝나면 다 보통 다 실기실에서 다 하죠.
친구들과 한참을 웃고 떠들다가도 북만 잡았다 하면 웃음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데요. 북한 아동 인권에 대한 그의 생각은 캔버스 위에서 어떻게 표현될까요?
북한 아이들도 그렇게 생각은 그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세상에서 제일 부름없다 그런 것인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거죠. 식량 찾아다니고 이런 것들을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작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아닌 배를 채우기 위해 밖으로 나가는 북한 어린이들. 그때의 아픈 기억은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인물들 소묘도 하고 해가지고 책방에 가져갔어요. 하나 팔아달라 이랬거든요, 사장한테. 그러니까 팔리면 일단은 팔아볼게 해가지고 일단 몇 장을 줬어요. 근데 다 팔린 거예요. 일주일 만에 갔는데. 그래가지고 사장이 이제 아, 이거 돈 되겠구나 해가지고 저를 불러가지고 이제 나 7, 사장님 3 해가지고 막 <laughs> 팔아가지고 그때부터 막 그림 계속 그리고.
열심히 그림을 그려 내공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은 기분 전환도 필요하겠죠? 최근 춘혁 씨에겐 새로운 관심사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젊음과 자유의 상징, 바로 힙합인데요. 이곳에선 힙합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템포 빠른 음악에 고개를 흔들고 온몸으로 박자를 맞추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죠?
리듬에 맞춰가지고 그냥 내 자신을 그냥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게 힙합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너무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좋다. 계속 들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가사도 쓰게 되고 놀러도 다니고.
얼마 전 최고의 래퍼를 뽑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연으로 화제의 중심에 선 춘혁 씨. 유명 래퍼와 앨범까지 준비하고 있는 실력파입니다.
이거 한국 그건 아니에요.
힙합을 사랑하는 그의 귀를 사로잡은 음악. 궁금한 건 못 참는 춘혁 씨가 바로 출동합니다.
지금 선생님 이거 무슨 어떤 노래인지.
아, 이거 우탱 모두 다 쓰셨잖아요. 그 우탱의 메토드맨이랑 제일 친한 레드맨이라는 사람인데요.
아, 예. 예, 예. 아, 예.
이 사람이 Blow Your Mind 리믹스에서 한국어 랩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누구
아, 예. 약간 할머니의 고향이 한국이고 하니까 한국 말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랩을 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저도 북한 내용을 추억이든 뭐 아픈 기억이든 이런 거를 계속 끄집어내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분도 그런 맥락으로 이렇게 한국어로 집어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좀 비슷하죠. 좀 새롭네요. 저 그냥 영어로만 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들리니까. 예.
드릴 선물은 없고 쿠폰 찍었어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쿠폰 드릴게요.
네, 저희, 예.
뭐 아무튼 멜론에 있는
뭐든 열심히 하다 보니 춘혁 씨의 열정을 인정해주고 높게 평가해주는 사람들도 많아졌는데요.
예.
저는 진짜 좀 이런 아주 되게 진정성 있는 래퍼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저는 곡도 만들고 랩도 하고 그러는데 되게 같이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되게 반가웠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요 자리에 봤는데 되게 착하시더라고요.
앉아서 삶의 의미를 고민하기보다는 직접 부딪히기를 선택한 춘혁 씨. 그의 도전 정신은 어디서나 빛이 납니다.
그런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예. 내가 시작한 일은 항상 내 책임이니까 내가 끝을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알바 형식으로 뭐 삽화를 그리거나 그래도 항상 시작을 했으니까 깔끔하게 출판사와의 계약도 확실하게 마무리하고 <laughs> 그런 것들도 그렇고 뭐 항상 시작 마무리 시작 마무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학교 수업이 없는 주말. 진지한 표정을 보니 뭔가 대단한 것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페인트 뚜껑 있잖아. 제 아는 형이 가게 오픈 때문에 벽화를 부탁해가지고 저희 와서 작업하려고 왔습니다.
도전하기 좋아하는 춘혁 씨의 이번 과제는 치킨집에 어울리는 벽화 그리기. 커다란 벽을 캔버스 삼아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작품을 그려야 하는 어려운 작업이지만 춘혁 씨의 가슴은 더 뜨겁게 타오릅니다.
다 했어?
아침부터 땀 흘려 작업한 벽화, 지인도 마음에 들어 할까요?
고생 많다. 형 때문에. 진짜 잘 그려줘서 진짜 대박 날 것 같다.
대박 나야지.
고맙다니. 아, 완전 만족해요. 지금. 와서 고생해주니까 고맙죠. 맛있는 거 사줘야죠.
아픔도 길이 된다는 삶의 진리를 누구보다 충실히 배워가고 있는 춘혁 씨. 그에게 그림은 어떤 의미일까요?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날개 같은, 예, 그런 거죠. 완성하면 뿌듯함, 그럴 때마다 막 희열 느끼거든요. 완성하면 아, 멋있다. 스스로 응원해주고.
행복한 꿈을 꾸는 춘혁 씨. 그의 기억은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합니다.
아직까지 지금 이어지고 있는 이 비참한 현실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를 계속 알리는 쪽으로 계속 작업할 거고요. 통일이 된다면, 그러니까 남북의 젊은 세대와 이런 사람들의 가교 역할 같은 것을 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림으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춘혁 씨의 내일은 청춘의 힘으로 앞으로도 계속 전진입니다. 친구들과 지내는 모습은 영락없는 대학생인데 그림 그리는 모습은 북한의 실상을 알리겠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 꿈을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강춘혁 씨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합니다.